네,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복음을 사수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복음을 사수하라입니다. 아, 여러분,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에요. 그 이유가 어떻게 되냐면 세상의 많은 종교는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뭘 할 수 있는가. 그래서 고행을 하고 수행을 하여서 도를 닦아서 자기가 구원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세상의 종교입니다. 무엇을 할 수 있는가. 그러나 우리 예수 복음은 이미 하신 일에 대한 이야기예요. 누가 하셨을까요? 내가 했을까요? 하나님 했을까요? 하나님 하신 일이죠. 하나님이 이미 하신 일들에 대한 이야기요. 그래서 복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복음이 좋은 얘기라는 거죠. 좋은 소리라는 뜻이거든요. 왜 좋은 소리냐면 내가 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살아봤더니, 내 인생을 돌아봤더니 정말 너무 비참하잖아요. 내 스스로 해놓은 일들을 보니까 너무 비참한데 오늘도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보면서 아, 구원의 길이 여기 있구나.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게 뭐냐면요, 믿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육 장에 분명히 얘기합니다. 예수님께 찾아와서 사람들이 물어봐요. 우리가 뭘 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뭐라고 말씀하시죠? 믿는 것이 네가 해야 할 일이다 라고 얘기해요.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요, 하나님이 이미 만들어 놓으신 길에 대한 믿음을 갖는 것밖에 없어요. 아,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오늘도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요. 그죠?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 우리의 복음이 왜 말씀이 진짜 중요하냐면 그 믿음을 갖기 위해서. 하나님, 여기 육십육 권의 모든 내용이 하나님이 이미 하신 일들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이 이야기를 우리가 오늘도 들어야지 믿음이 생겨요. 아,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아, 내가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여러분, 우리 세상에 나가면 해야 될 일들 때문에 걱정과 염려가 나, 나를 막 압력을 막 줍니다. 그죠? 우리 교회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막 전전긍긍하다 보니까 막 위가 아프고 막 스트레스가 막 이만저만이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어제도 새벽에 말씀의 자리에 겨우 섰어요. 막 너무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너무 감사한 거는 함께 기도한 우리 성도님이 있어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오늘 말씀을 이렇게 전하면서도 아, 맞아. 하나님이 하시지. 그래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요셉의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더라고요. 요셉이 감옥에 갇혔어요. 꿈을 해석해 줬더니 바로 풀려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요? 몇 년이 더 기다려요? 이 년을 더 기다려요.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기다리라는 사인을 주시는 것 같아요. 아, 또 하나님 일하시겠구나. 여러분 믿으시나요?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해야 될 일은 뭐냐면요, 아, 하나님 제가 이해되지 않지만 오늘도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아, 내 생각과 전혀 다르신 하나님 제가 믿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오늘도 말씀의 자리에 있어야 돼. 말씀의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시 믿음이 생겨야, 아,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 이미 하신 일들에 대해서 오늘도 믿고, 아, 하나님이 이런 상황, 불가능한 상황에 길을 여셨고 홍해도 가르셨고 요단강을 가르셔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이구나. 광야 사십 년을 거치면서 수많은 민족들의 위협 속에서도, 먹을 것이 없는 그 메마른 곳에서도, 여러분 정말 광야에 가보니까 정말 잠깐만 있어도 죽게 생겼더라고요. 정말 잠깐만 있어도. 한번 광야 체험해보라고 관광버스를 갑자기 옆에다 세우고 다 내리라고 해가지고 한번 있어봤거든요. 타 죽게 생겼어요, 진짜. 그런 곳에 사십 년을 버텼다니. 이거는 하나님의 역사 아니고서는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라합이 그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의 생활을 들었다고 하잖아요. 얼마나 놀라운지 상천하지 하나님, 막 놀라운 하나님을 막 찬양하잖아요. 이유가 뭐냐면 라합은 알고 있어요. 광야에서 그렇게 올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근데 여러분, 그 얘기가 여기 육십육 권의 메시지 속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 아무리 막히고 광야 같고 메마르고 어떤 솟아날 구멍이 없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은 하신다는 거예요. 물이 포도주로 만드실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 놀라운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말씀으로 삽니다. 그걸 아셨으면 좋겠는데 오늘 본문의 메시지에 무슨 얘기를 하는지 보세요. 십삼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말씀을 믿을 때 역사합니다. 믿음의 역사 우리 알고 계시죠? 데살로니가전서 우리가 일 장을 얘기하면서 함께 배웠어요. 믿음의 역사. 여러분, 믿을 때 하나님의 역사를 봐요. 믿을 때, 믿을 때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데 여기 보면 얘기를 하곤 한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뭘로 받지 않았다고요? 사람의 말로 받을 때. 이게 참 무서운 얘기예요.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요, 하나님의 메시지가 전달되고 있는데 이게 사람의 메시지로 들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이 하나님의 말씀은 영의 말씀이라고도 하거든요. 영적인 말씀. 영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거든요. 하나님. 지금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이. 근데 보이는 사람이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죠. 이 메시지를요, 하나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말씀을 전한다 라로 듣고 있어야 여러분 그 어미하신 하나님의 메시지가 실행에 옮기게 돼요. 아, 예수를 믿어야 사는구나. 아, 내가 오늘도 하나님을 붙잡아야 사는구나. 내가 오늘 무릎을 꿇어야 사는구나.
그 엄위하신 메시지 앞에 내가 두렵고 떨림으로 주 앞에 무릎을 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이 메시지를요, 그냥 이렇게 작은 한 목사님이 나와가지고 그냥 말씀 전하는구나, 하찮은 메시지구나, 이럴 수 있거든요, 진짜. 이렇게 메시지를 들으면 절대 그 엄위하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도 없을 뿐더러 주님 앞에 순종할 수도 없어요. 주님 앞에 뭘 드릴 수도 없고, 하나님이 나에게 도전장을 주어서 하나님은 분명히 뭔가를 축복하려고 하는데 실행에 옮길 수도 없게 되어버리거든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기 원합니다. 영의 말씀으로 듣기 원해요. 자, 찾아봅시다. 고린도전서 이 장을 한번 가볼까요? 고린도전서 이 장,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부터 한번 읽어봅시다. 아, 구 절부터 한번 읽어볼까요? 구 절, 구 절 시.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입니다. 이 장 구 절 시작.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한 자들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하였다. 여러분, 하나님의 메시지를요, 인간의 눈으로는 모른다는 거예요. 인간의 귀로도 몰라요. 인간의 마음으로도 알 수 없어요. 자, 십 절 시작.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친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마지막 십사 절 시작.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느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아멘. 아멘이신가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메시지를 육으로 듣지 않길 바래요. 아, 이게 사람의 얘기구나. 그냥 사람의 사상이구나. 사람의 이야기로 듣지 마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경고로. 또 하나 찾아볼까요? 히브리서 십이 장으로 갈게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오 절. 우리 지난번에 함께 들었던 메시지인데 한번 읽어봅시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오 절입니다. 동그라미 해놓고 별표 해놓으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오 절입니다. 같이 시작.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이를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이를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이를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아멘. 하나님의 메시지가 이제는 하늘로부터 오는 경고라는 거예요. 여기 이 땅에서의 사람의 메시지가 아니라 하나, 하늘로부터 오는 경고예요.
그 메시지를 배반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땅에서도 경고에 대한 메시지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나가보면 여러 팻말들이 있죠. 경고의 메시지들이 많은데 그것만 어겨도 우리가 해를 당하는데 하늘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무시하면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메시지를 무시하다가 큰 코 다친 경우를 이 성경의 메시지에 상당히 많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 이렇게 가다가 멸망한다는 얘기를 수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얘기하지만 경고를 듣지 않잖아요. 말라기서의 말라기 일 장 일 절이 뭐냐면 말라기에게 임한 경고라 하면서 시작하거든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향해서 경고를 해요. 말씀을 전해줘요. 근데 그것을 인간의 말로 들어요. 그건 네 생각이잖아, 이렇게. 오늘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들려오는 메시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아, 경고장으로 듣고 오늘 나아갈 때 우리가 살아날 거예요. 여러분, 너무 감사한 건 뭐냐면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너무 사랑해서 끊임없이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걸 믿으세요? 아, 나에게 뭐 이런 말씀이 뭐 그냥 가다가 뭐 우연찮게 들려올 수 있지, 이 정도 아니라요. 진짜 들려오고 있다니까요. 하나님 우리를 너무 사랑해서 말씀으로 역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고 우리를 돌이켜야 돼요. 그렇게 나아가길 바랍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의 상황을 좀 얘기를 해볼게요. 데살로니가 교회의 상황이 빌립보에서 사도 바울이 고난을 받고 쫓겨났어요. 그리고 데살로니가 지방으로 갔거든요. 지방으로 가서 복음을 막 전하는데 사람들이 갑자기 회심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에 있는 야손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 가서 다시 복음을 막 전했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막 울면서 회심을 하고 영접하는 역사가 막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야손의 집이 뭐 그렇게 크지 않았나 봐요. 사람들이 많이 몰려오기 시작하니까 그것을 지켜본 주변에 있는 유대인들이 깜짝 놀라고 시기하기 시작해서 야손의 집에 찾아가서 그들을 막 끌어내고 그들을 막 감옥에 넘기고 막 했단 말이죠. 그런 여러 핍박의 상황들이 펼쳐졌어요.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복음의 것들을 막 막는 막 그런 시간들이 막 펼쳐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의 통로를 막는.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메시지가 들려오지만요, 세상에 나가면요, 여러 얘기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통로를 막으려고 해요. 이게 뭐가 중요하냐, 이 자리가 뭐가 중요하냐, 주님께 예배한 자리가 뭐가 중요하냐, 이렇게 얘기를 막 한단 말이에요. 예전에도 제가 얘기했던 것 같은데, 한 청년이 이제 막 대학에 들어가서 누구를 얘기 만났는데 한 선배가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너같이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거 신앙생활 아니다. 그렇게 뭘 매일 예배를 드려야 되고 뭐 매일 그렇게 헌신해야 되냐. 그런 얘기를 막 듣고 나서 아, 그게 아닌가 보다 라고 하면서 점점 점점 자리에 벗어나기 시작하니까 결국엔 주님을 떠났더라고요. 결국엔 주님을 떠나더라고요. 사단이 하는 짓이거든요.
여러분 여기에 넘어가지 않길 바랍니다. 지금도 이 우리를 시기하는 사단 마귀가요, 방해하고 막아요. 오늘 메시지도 그게 나오죠? 자, 한번 가보세요. 오늘 메시지 어디 나옵니까? 자, 십팔 절에 나옵니다. 십팔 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이 장 십팔 절 시작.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단이 우리를 막았도다. 끊임없이 사단이 막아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려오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막고 있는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정신을 차렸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 하나님의 예배의 자리에 대해서 공격하고 꼭 그렇게 해야 되냐 하면서 우리의 가치를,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한 가치를 이렇게 떨어뜨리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 정신을 차리고 대, 대변할 수 있는 사람이, 답변할 수 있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거 세 가지만 얘기 드릴게요. 세 가지. 그들이 뭐가 잘못됐는지. 첫 번째, 세상 풍조를 무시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여러분 지금 무슨 때라고 했냐면 마지막 때라고 했습니다. 맞습니까? 마지막 때가 되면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리라 그랬어요. 많은 사람이 미혹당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떠난다라고 했어요. 지금 마지막 때인 거 여러분 영적으로 느껴지시나요? 조금만 여러분 자칫하면 그냥 주님 앞에서 멀어질 수 있는 세상이라는 게 느껴지시죠? 옛날보다 훨씬 무서운 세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얘기했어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두루 삼킬 자를 찾는다. 너를 무너뜨리려고 찾고 있다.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라 깨어서 기도하라. 예수님도 얘기했어요. 마음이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 네가 오늘도 마음은 하나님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가서 보이는 것들 보고 나면 너 하나님 없어진다. 그래서 깨어서 영적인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받아야 된다. 그 얘기를 끊임없이 해요. 세상 풍조가 너무 무서우니까요. 뭐 예배 꼭 그렇게 해야 되냐? 그 사람은요, 세상 풍조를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의 미혹이 얼마나 강력한지, 세상 영적 전쟁터가 얼마나 무시무시한지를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 소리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발 육적으로 예배하지 말고 영적으로 깨어서 예배합시다. 그리고 세상에 나갔을 때도 영으로 보셔야 돼요. 진짜로 아, 지금 나를 공격하고 있구나. 하나님 예배자를 멈추게 만들고 있구나. 또다시 세상에 먹고 사는 문제 속에서 갇히게 만들고 있구나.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시고 영을 공급하려고 하시는데 여기에 또 매몰되어 있구나. 세상 풍조를 깨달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이것을 얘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기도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뭘 무시하기 때문이냐면 인간의 죄성을 무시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인간은요, 지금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불러내셨지만 아직 구원을 이루어가야 돼요. 맞습니까? 지금도 우리는 상하기 쉬운 음식일 것 같아요. 정말로 우리의 죄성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야겠어요. 우리가 지금 예수를 만나서 이렇게 가고 있지만 우리 옛 습관이 올라옵니다. 아까 전에 우리 세이 목녀님도 얘기했지만 우리의 쓴뿌리가 있다고요. 성화되어 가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얼마나 악한지 주변의 상황이 옛날 모습처럼 그런 상황이 딱 주어지잖아요. 그러면 그 옛날 모습대로 그렇게 하고 있어요. 상황이 딱 주어지면. 우리가 왜 예배 자리에 계속 와야 되냐면 그 상황을 깨버리고 뒤집어 엎기에 오는 거예요, 여러분이. 옛날에는 죄에 이렇게 상황들이, 죄를 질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이렇게 펼쳐져 있잖아요. 친구들부터 시작해서 다 쫙 날 힘들게 하고 분노하게 만드는 상황이 쫙 펼쳐진다니까요. 그게 되면요, 이길 수 있냐고요. 못 이긴다니까요. 우리 죄성이 하도 강해서. 그것을 이겨내려고 매일마다 주님 앞에 분투하고 말씀을 듣고 정신 차리고 정신 무장 정확하게 하고 영적인 강력하게 무장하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분명히 얘기했어요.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그 뭐죠, 금식하시고 시험 받으셨잖아요. 그죠? 돌이 뭐가 되게 해라? 떡이 되게 해라. 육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사단이. 육에 집중하라고 할 때 뭐라고 합니까? 사람이 뭘로 사는 게 아니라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 오늘도 말씀 들어야 살 줄 믿습니다. 우리 죄성 있는 인간에 대해서 여러분 너무나 내 자신을 믿지 마세요. 우리 인간은 믿을 대상 아닙니다. 아, 내 자신 믿지 마시라니까요. 하나님 믿어야 돼요. 하나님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 오늘도 저는요 은혜 받았지만 저 오늘 또 정신 차리겠습니다. 어제 은혜 많이 받은 사람이 있고 그 다음날 안 나올 때가 있어요. 그 사람이 그거예요. 자기 자신을 믿고 있어서 그래요. 절대 믿지 마세요. 하루, 에휴, 한 시간 아니 한 십 분만 나가봐도 무너진 게 인간이기 때문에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뭘 무시하기 때문에 그러냐면 하나님을 무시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하나님의 말씀을요 사람의 말로 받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분명히 경고를 계속하거든요. 계속 경고해요. 하나님 말씀을 먹어야 산다는 얘기를 계속하고 하나님의 엄위하신, 여러분 하나님은요 만물의 근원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인간의 사용 설명서가 하나님이세요. 왜냐? 하나님 만드셨으니까요. 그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얘기하는 거예요. 너 정신 차리지 않으면 무너진다를 하나님이 경고했어요. 맞습니까? 그렇다면 그 하나님 무시하지 말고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래야 산다는 거예요. 오늘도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뭐 이렇게 딴 생각하면서 들어서도 안 되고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 영의 말씀을, 아 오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계시지. 오늘 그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고 오늘도 기도하라고 하나님 붙잡으라고 말씀하셨지. 오늘 말씀을 듣고 다시 믿음이 생기라고 말씀하셨지. 인생을 내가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끄는 대로 살라고 하셨지. 그렇게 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요 우리 보고 이렇게 가라 이렇게 가라 인도하셔요. 이렇게 헌신해라 저렇게 헌신해라 우리에게 도전하셔요. 그게 때로는 이해되지 않지만요 그렇게 가면요 진짜 복이 되고 은혜가 되고 살아나요. 우리 가정뿐만이 아니라 진짜 역사가 일어나서 많은 주변의 영혼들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하나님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무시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가면 역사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됩시다. 마지막으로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을 잡고 마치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자, 십일 절입니다. 아, 동그라미 해놓고 같이 읽어봅시다. 백십구 편 십일 절 같이 시작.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두어야 죄를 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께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하루 동안에 암송하면서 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주의 말씀을 잊지 않겠습니다. 인간의 말보다 하나님 말씀을 더 많이 듣겠습니다. 그래서 범죄의 자리에 있지 않겠습니다. 오늘도 그런 마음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주여 삼창 간절히 부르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마지막 때에 복음을 사수하게 도와주시고 말씀의 자리에 항상 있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대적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에 주여 삼창 간절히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